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같이 봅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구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귀신을 쫓아낸 일로 인해 일어난 사람들의 반응과 연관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자 많은 무리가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일부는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사탄의 세력으로 몰아가면서 거부하는 겁니다. 또 일부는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권세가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다른 표적으로 확실하게 입증해 보라는 요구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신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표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수님을 불신하면서 집요하게 또 다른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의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이나 예수님을 사탄의 세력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이나 모두 예수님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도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믿지 않기로 작정을 했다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의 생각을 아시고 두 가지로 반박을 하십니다. 하나는 십칠 절, 십팔 절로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나 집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그것은 사탄의 세력들이 스스로 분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의 왕국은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 사탄이 자기 부하들인 귀신들을 쫓아내는 그런 일을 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십구 절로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 아들들이란 유대인들을 가리키는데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있다면 이 유대인들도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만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귀신을 쫓아내는 다른 동료 유대인들도 비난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다른 유대인들은 비난을 하지 않았습니다. 동료 유대인들을 보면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믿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이중적인 태도를 지적하시면서 너희 아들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너희가 믿는다면 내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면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일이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는 유대인들의 존재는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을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을 사탄의 세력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이 잘못되었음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는 이들의 재판관 역할을 할 것이라고 십구 절 하반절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을 비난하는 이들에게 반박하시면서 이십 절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 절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사탄의 세력을 몰아내는 일이요, 사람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가져다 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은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사탄과 싸우는 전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서 자기 집을 지키고 있으면 그 집의 소유가 안전합니다. 하지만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키면 무장해제를 당하고 지키고 있던 집안 소유를 다 빼앗기게 됩니다. 승리한 자가 다 갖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강한 자는 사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사탄이 지키고 있는 집은 그의 왕국이요, 집의 소유는 사탄의 통치에 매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탄은 강한 자로서 자기 왕국을 견고하게 지키면서 사람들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보다 더 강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 강한 자 사탄을 굴복시켜버립니다. 사탄을 무장해제시켜버리고 사탄에게 매여 있는 사람들을 해방시키시고 예수님 자신의 소유로 삼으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임함을 보여주는 가시적인 증거인 겁니다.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은 십자가를 통해서 온전히 성취가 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강한 자 사탄과 그의 세력들을 완전히 이기시고 무장해제 시켜버리십니다. 사탄의 왕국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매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확장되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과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특히 이 전쟁에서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여러분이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사탄에게 해방되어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모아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느 편에 설지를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만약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곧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훼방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대적인 사탄 편에 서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 충성하지 않는 자는 본의 아니게 사탄의 하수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예수님 편이냐 사탄 편이냐 이 두 가지만 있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나는 사탄을 좋아하지 않고 나는 사탄을 따르지 않는다. 나는 사탄의 추종자가 아니다. 이 정도로만 만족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정도에서 멈추게 되면 실상 사탄의 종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확실하게 예수님 편에 서서 확실하게 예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진정한 구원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은 중립지대가 없음을 잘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더 강한 자인 예수님 편에 확실하게 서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비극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쫓겨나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쉴 곳을 찾다가 얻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쫓겨난 집으로 되돌아갈 생각을 합니다. 가서 보니 나왔던 집이 깨끗이 청소되고 고쳐졌습니다. 이에 귀신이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가서 그 집에 들어가 살게 된다는 겁니다. 모두 여덟 귀신이 이제 들어와 버리니 그 사람의 상태가 처음보다 훨씬 더 악화되어 버린 겁니다. 이 비유는 한마디로 하자면 더러운 귀신이 나간 후에 채워지지 않으면 더 심각한 상태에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개인적으로도 적용해 볼 수가 있고 한 개인을 넘어서 한 지역과 나라, 민족적인 차원에서도 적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일을 보고서도 경험하고서도 예수님을 진정한 구주로 믿고 마음에 모시지 않으면 더욱 심각한 상태에 빠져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은 결국 사탄에게 더욱 매이게 되고 아주 적극적인 하나님 나라의 반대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심판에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을 보면서도 계속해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시험하려고 하는 자들이 그런 사람들이요, 그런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역과 나라, 민족적인 차원에서 보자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 현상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는 지역과 민족은 결국 더 큰 파국으로 치닫게 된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갈릴리의 여러 지역들, 또 예루살렘이나 유대 민족이 그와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임한 하나님 나라를 분명히 보고 분명히 경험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쫓아내시며 사탄의 세력이 밀려나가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을 경험하면서도 예수님을 거부하고 모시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예루살렘과 유대의 멸망이라는 비극적인 파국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실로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그러니 일시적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일시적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벗어난 것으로 만족을 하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하고, 적극적으로 예수님 편에 서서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하지 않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로 믿어 영접하시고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위하며 섬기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에 관해 듣고 알면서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이 당하는 그런 비참한 결과에 우리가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과 악을 싫어한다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적극적으로 예수를 섬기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이것저것 경험하는 것으로만 만족하는 성도들 결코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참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 우리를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한 상황들 겸손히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며 하늘의 도우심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걱정과 근심과 염려되는 모든 일들 하나님께 맡기게 하시고 하늘 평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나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온종일 주님과 동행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